네, 안녕하십니까. 경산에스농원입니다. 오늘은 후브락스, 후브락스 엠 나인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후브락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요 제품은 저 특허가 있기 때문에 아무나 팔 수 있는 제품이 아닙니다. 저희는 그 생산업체로부터 그 통상 지시해 가지고 일 년의 생산량을 요 확정지어서 생산하고 있습니다. 요 같은 경우에는 뭐 다른 이름으로 많이 팔고 있는데 계약서에 후브락스라고 적어주지 않는 업체는 보통 다 불법 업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저희는 원래 같은 경우에는 묘목이 전반적으로 잘 자랐고 후브락스 같은 전반적인 묘목이 뭐 잘 자랐습니다. 원래 비가 많이 오고 해가지고 뭐 죽은 데도 좀 일부 있고 한데 그런 물이 좀 쉰 데는 묘목이 좀 죽은 데도 사실 있습니다만은 후브락스 같은 경우에는 부사 자체의 나무가 워낙 특성이 나무가 좋기, 좋고 나무가 잘 자라기 때문에 나무는 잘 컸습니다. 저희가 요 같은 경우 지금 비에이 처리를 두 번 가지나냐 두 번 쳤는데 이제 한 요게 일주일 전쯤 쳤는데 지금 이제 가지 옆에 여기까지가 나기 시작했습니다. 나무도 전반적으로 거의 뭐 일 미터 사오십 정도는 다 컸고 묘목은 굉장히 잘 자랐, 잘 자랐습니다. 지금 현재 같은 경우에는. 저희가 매년 보면 후브락스 수확철쯤 되면 후브락스 주문이 굉장히 많이 들어옵니다. 항상 뭐 똑같습니다. 수확철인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제가 알기로도 후브락스 생산량이 많지 않고 자근 같은 경우에는 현재도 지금 많이 모자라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다른, 다른 데서도 많이 연락이 오는데 뭐 재고가 없다 그런 연락인데 저희 같은 경우 엠 나인 자근 같은 재고가 일부 아직 있고 하기 때문에 필요하시면 빨리 연락 주시고, 그리고 뒤에 주문하시면 아무래도 묘목이 안 좋은 묘목이 갈 가능성이 많습니다. 일찍 주문하시면 저희가 우선순위라가 좋은 묘목을 드릴 수도 있고 하니까 드릴 테니까 뭐 빨리 주문하시기 바랍니다. 그 원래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묘목이 전반적으로 잘 자랐고 뒤에 보시다시피 제 키하고 비슷하게 벌써 자근인데 비슷하게 컸습니다. 묘목도 잘 자랐기 때문에 오시면 뭐 묘목에 저희한테 구매하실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